주님 나의 참 목자 언제나 날 돌보셔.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는 나의 참 보호. 주님 안에 나 숨으리. 어떤 일 닥쳐와도 나 주님 의지해. 주님 나의 참 공급 언제나 날 먹이셔. 주 없으면 만족 없고 주 있을 때 난 기뻐. 주 찬양해, 주 찬양해. 매일 주를 먹고 마시며 난 자라네.
참 목자 1절입니다. 주님 나의 참 목자. 지팡이를 두 번 쳐주세요. 언제나 날 돌보셔. 내가 어디에 있든지 두 번. 그는 나의 참 보호, 지키시는 것입니다. 주님 안에 나 숨으리. 이렇게 어떤 일 닥쳐와도 나 주님 의지해. 2절입니다. 주님 나의 참 공급, 언제나 날 먹이셔. 주 없으면 만족 없고 주 있을 때 난 기뻐. 주 찬양해 할 때 옆으로 두 발 가주세요. 주 찬양해 반대로 두 발. 그리고 친구랑 함께 팔짱을 끼고 돌아주세요. 주 찬양해. 매일 주를 먹고 마시며 난 자라네.
주님 나의 참 목자 언제나 날 돌보셔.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는 나의 참 보호. 주님 안에 나 숨으리. 어떤 일 닥쳐와도 나 주님 의지해. 주님 나의 참 공급 언제나 날 먹이셔. 주 없으면 만족 없고 주 있을 때 난 기뻐. 주 찬양해, 주 찬양해. 매일 주를 먹고 마시며 난 자라네.